안녕하세요. 붕어낚는남자 한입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가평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한 200m에는 청평호 본류권이고요. 또 제 왼쪽으로는 동네 지역 하천이 내려오는 그런 물류가 돼서 만나는 합수부입니다. 그래서 약간 새수로 같이 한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도착을 해서 좌대를 깔고 던져봤더니 큰 변수, 복병이 하나 생겼습니다. 뭐냐면은 수심이 지금 엄청 얕아요. 제가 원래 쓰고 있는 채비가 이제 swivel 채비를 쓰고 있어서 기둥목줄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swivel 같은 경우는. 근데 오늘은 수심이 원체 낮다 보니까 오늘 채비는 swivel 채비가 아니라 전부 다 원봉돌 채비로 준비를 바로 지금 현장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찌들이 다 40cm짜리입니다. 더 이상 단찌 짧은 찌가 없어요. 그래서 40cm짜리 찌를 봉돌, 원봉돌 하나에서 맨 가장 아래로 내려서 던져도 찌가 한 두세 목 정도 나옵니다. 그 얘기는 지금 수심이 40도 채 안 된다는 얘기인데, 수심이 낮은 걸 발견했을 때 아, 이거 자리를 옮겨야 되나? 그런 생각을 잠깐 하다가 불현듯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번 시도해 볼까? 이런 수심에서는 과연 입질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또 의구심이 들어서 그래, 뭐 어차피 뭐 도안이면 뭐 <laughs> 꽝칠 각오를 하고, 하나 믿고 싶은 부분, 좀 괜찮은 부분은 일단 물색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얕은 수심에서 과연 붕어가 나와줄지, 입질을 받을 수 있을지 오늘 한번 도전해보는 정신으로 낚시를 1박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미끼는 제가 늘 쓰던 거, 오늘 낮에는 글루텐, 제가 늘 쓰던 거 딸기 글루텐 준비를 했고, 내일 새벽부터 아침까지는 똑같이 지렁이를 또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상당히 제가 지금까지 낚시를 다니면서 이렇게 낮은 수심에서 낚시를 처음 해봅니다. 35, 40도 채 안 되는 이런 수심에서 과연 청평호의 튼실한 붕어를 만나볼 수 있을지 오늘 하도록 재밌게 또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북한강, 남한강 뭐 이런 데 오면은 수상스키라든가 뭐 보트 같은 거 타시고 노시는 분들 때문에 낮에는 계속 너울이 옵니다. 수상스키가 다니고 배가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은 조금 휴식을 취했다가 이따가 해 떨어질 때쯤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클로즈업 한번 당겨보죠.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 <laughs> 날씨 엄청 덥습니다. 오늘 낮에 와 진짜 여름이네 여름이지. 자, 지금 이제 6시 26분입니다. 저녁도 먹었고 기대 반 걱정 반. <laughs> 야, 뭐야 이거 갑자기. 어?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수심이 원치 않기 때문에 얼음 낚시는 이제 수초 직공 낚시할 때 쓰는 팔자고리 있죠? 이 찌하고 원줄하고 이렇게 잡아주는 거 보이시죠? 이걸 안 하면은 찌하고 목줄하고 엉킬 수가 있기 때문에 얼음 낚시할 때 수초 직공 낚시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이걸 써서 지금 잡아놨어요. 지금 오늘 제가 원봉돌 채비한다고 말씀드렸죠. 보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제가 찌가 40cm짜리거든요. 근데 이걸 던져도 한 여기까지 나와요, 찌가. 이게 수심이 이건 거야. 수심이 진짜 한 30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지금 이런 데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무모한 도전 아닐까 싶은데 그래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6대 다 지금 야간캠이 교체해서 던졌습니다. 와, 개구리 어마무시하네요 진짜. 예? 아니, 슬슬 귀 아플라고 그래요. 지금 낮은 수심, 개구리. 그리고 또 정면에 보시면 저 건물이 뭔가 했더니 뭔지는 모르겠지만 무슨 숙소인가 펜션인가 아무튼 불이 저렇게 지금. 원래 근데 처음 가보는 곳은 항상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감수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와, 늦게 봤다. 와, 미치겠다. 여러분, 입질이 있습니다. 입질이 있어. 뭔가 있네. 와, 목줄 터졌다. 목줄이 터졌어. 달랑달랑 목줄이 나갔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심이 낮아서 기껏해야 한 마디 정도 올라가거나, 아마 근데 제가 예상하기로는 찌 올림이나 이런 거보다는 아마 옆으로 끌고 가는 입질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아무튼 어쨌든 생명체가 있다는 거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와, 나 이거 뭐냐? 와, 진짜 개구리 소리 때문에 미치겠습니다. 지금 급한 대로 임기응변식으로 지금 양쪽 귀에다가 팔에 차고 있던 토시를 걷어서 지금 귓구멍을 막아놨는데 고막에서 피날 것 같습니다, 진짜. 뭐 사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수심이 걱정이다 이랬는데, 아, 수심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 개구리 소리. 와, 미치겠습니다, 진짜 미치겠어. 와, 살겠다.
12시가 다 돼갑니다. 야, 저 개구리들 근성 끝내주네 진짜. 아니 근데 원래 저렇게 밤새도 우나? 제가 이런 경험이 처음이라 당황스럽네요. 아무래도 아침을 노려봐야겠습니다. 입질도 없고 밤을 꼬박 새우는 것보다는 아침에 조금 집중해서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젯밤에 그렇게 울어대던 주범 일행 중 한 명을 검거했습니다. 아침에 지금 이제 5시가 다 됐는데 자대에 와봤더니 자대 위에 떡하니 이렇게 깨구락지가 있네요. 딱 5시네요. 지금 딱 5시. 좀 쉬다가 나왔더니 개구리들도 전부 다 철수를 했고 조용하고 좋습니다. 앞에 건물에 불도 다 꺼지고 최고네. 어디 한번 그럼 시작해볼까요? 물이 많이 불었네. 와, 나 진짜 어젯밤에 진짜 고막 찢어진 줄 알았네 진짜. 와, 나 살다 살다 진짜. 와, 잉어들 막 산란하고 난리네 난리. 다른 것보다도 뭐 사이즈보다도 붕어 얼굴만 봤으면 소원이 없겠어요. 붕애도 괜찮아. <laughs> 지금 그거 가릴 때가 아닙니다. <laughs> 찬밥도 뭐 가릴 때가 아니야. 잉어가 산란할 때는 붕어가 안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죠. 벗어서. <laughs> 뭘까요? 아무튼 생명체를 봤습니다, 여러분. 자, 청평호에 블루길 기다리던 붕어는 안 나오고. 어서서. 아씨. <laughs> 선생님들, 블루길 2호 지렁이 그냥 블루길이 파티가 열렸네. 파티가 열렸어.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어요. 끝까지 절대.
와, 오! 잉어들이 산란을 한다고 엄청나게 들어와 있네 지금. 와, 막 바글바글해 지금 산란한다고. 아이고 참 쉽지 않겠어, 쉽지 않겠어. 가장 큰 입질을 못 받고 붕어 입질을 못 받는 가장 큰 이유를 들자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잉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진짜 이렇게 서서 이렇게 뚝 이렇게 보면은 수심이 얕잖아요. 전반적으로 보면은 탁탁 치고 다니는 게 보이는데 등지느러미가 보여요. 지나가면서 요 앞에도 지금 그렇고 큰 잉어들이 지금 산란을 한다고 들어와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땐 지금 붕어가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큰 잉어들이 와서 막 부비적대고 막 비비고 막 뒤집고 하는데 먹이 활동을 할 수 있겠느냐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겠지만 그게 가장 지금 눈에 거슬립니다. <laughs> 너무 많이 들어, 너무 많이 지금 거의 뭐 살짝 과장하자면 진짜 이 좁은 요 수로에 지금 청평호에 살고 있는 모든 잉어, 잉어란 잉어는 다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정도로 지금 막 시끌벅적합니다 지금. 앞으로 뭐 1시간 정도? 지금 7시 넘었어요. 지금 이제 해도 지금 올라왔고 초 울트라 집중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오늘은 안 되려나 보다. 슬슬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청평호에서 오늘 1박 낚시를 했습니다. 낮은 수심, 뭐 배수 특징이긴 하죠. 이런 호수에 수위가 뭐 수시로 변동하는 이런 점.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잉어, 큰 잉어들이 산란을 하러 들어와 가지고 여기저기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게 가장 큰 요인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은 시원하게 꽝을 맞고 갑니다. <laughs> 미련은 남죠. 아쉬움도 남고 안타깝지만 그런 부분은 또 나중을 위해서 다음 출조 때 또 다음 영상에서 또 푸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풍광 좋은 곳에서 하루 힐링 잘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확실하게 건진 게 있죠. 평생 들을 개구리 울음소리를 어제 오늘 하루 동안 다 들었다. <laughs> 아주 지긋지긋하게 개구리 울음소리를 들었다는 거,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요거 하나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영상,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붕어낚는남자 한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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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